흑거미 똥인데 이렇게 퉁겁습니다. 이런 애들은 무조건 개가 클 겁니다. 똥이 퉁겁다는 것은 백두똥은 이렇게 안 퉁겁습니다. 제가 다 압니다. 예, 범이똥도 퉁겁고 연우똥도 퉁겁고, 자, 이렇게 퉁겁게 쌉니다. 탄이똥도 퉁겁고 아주 개가 튼실하다는 얘기입니다. 암놈 두 마리, 순놈 두 마리입니다. 멋집니다. 애들이 아주 멋집니다. 예, 발바닥입니다. 하얀 거는 발바닥 씨 들어와서 하얗게 보입니다. 예, 발바닥입니다. 이 하얀 거 발바닥, 발바닥 아주 좋습니다. 사료가 안 됐네. 물 있고 어제 저녁에 내가 주고 가서 이걸 안 됐네 이런 식으로 주고 갔습니다. 그래서 그것만 먹고 너무 많이 주면 설사할까 봐서. 야, 야, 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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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 좋아, 좋아. 기분 좋아, 좋아. 기분 좋아, 좋아, 좋아. 기분 좋아. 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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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 기분 좋아, 좋아, 좋아. 준주 싸우지 마. 기분 좋아, 좋아, 좋아. 싸우지 마. 연명들 하고 있네. 나 넘어간다. 나 넘어간다. 밥 다 먹으면 깨끗이 먹어라. 깨끗이 먹고 애기 잘 키워. 에? 그 건빵 있어 밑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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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빵 먹고. 아이고 이뻐. 아이고, 아이고 어쩌면 그 동배라고 몸매가 거의 다. 물 있지? 물 있고. 이상 없습니다. 순이 때문에 가야 되겠다. 순이가 아니고 까미 때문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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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범용아, 아빠 뽀뽀도 안 해주고 이 새끼야. 응, 도망이나 다니고 실실 좀 있으면 몸을 다 줍니다. 걱정할 거 하나도 없습니다. 자, 너희들 이거 줄게, 이거 줄게, 너희들 이거 줄게, 너희들 이거 줄게, 너희들 이거 줄게. 바닥에 있는 거 깨끗이 먹어라. 응, 그래.
자, 들어가자. 누가 안으로 들어갈래? 자, 연우가 들어갈래? 자, 연우 들어가자. 연우가 이거 다 먹어요. 이렇게 놔두면 사료하고 같이 먹습니다. 이거 뭐 홀랑 안 주워 먹고 사료에 묻었으니까. 싸우지 마이. 싸우지 마이. 아빠 바쁘게 나갈게. 싸우지 마이. 이것들 싸우면 내가 뒤진다. 내 빗자루 들고 쫓아온다. 뭔 소리만 나와라. 연우 알았어? 똑바로 해. 아, 이렇게 다 알아먹어요. 싸우면 빗자루 들고 쫓아온다. 위험한 존재입니다. 연우가 개미를 칩니다. 우리 순이한테 한번 가보겠습니다. 순이 잘 있대? 걸리지 않지? 저를 가끔 걸리는데. 순아! 이 새끼 상나가 안 주워. 그치? 나 여자친구 할까봐. 그래. 순아, 나 찾았어? 어여여여여, 어여여, 순이 아니지. 까미지. 저리 뭐 걸린 것 같아. 저리 꿀 뭉쳤네. 오리들이 없었어. 됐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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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쪽으로 데리고, 흑룡이한테 데리고 가려고. 오리들이 없어서 저쪽으로. 저쪽 뭉친 거를. 아, 고리를 가져올게. 잠깐만 있어. 고리 가져올게. 고리가 없어서. 잠깐만 있어. 고리 가져올게. 금방 먹고 있어. 아, 고리 가져오려고 깜짝이네. 저기 너네들이 없었어. 얘가 좀 싸된 편이야. 우리 애들은 저렇게 묶어놔도 딸딸딸 안 가면 돼. 저기 싸된 편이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이구, 튀어나올 뻔했어. 안 되지. 튀어나올 뻔했어. 고리 가져왔습니다. 이렇게 요리가 있기 때문에 걸리지 않습니다.
줄이 자꾸 나왔다가 또 이렇게 줄이 쉬잖아. 천천히, 천천히야. 천천히. 순아! <laughs> 순아! 이놈 새끼입니다, 이놈 새끼. 가방도 안 묶고 똥 또 싸놨네. 아따, 연병. 똥 싸다 혼났나, 이 개새끼야. 에휴, 썩을 놈 새끼들. 연배로 기 나오면 똥만 싸고 길러. 됐어. 됐어, 됐어. 가만있어. 아이고, 썩을 놈 새끼들. 어째 이렇게 분양 갔다 오면 이런 거 몰라, 그죠? 사랑했어. 주인의 사랑이 굶주렸다는 얘기지. 질리도록 해줘야 된대. 주인의 사랑을 질리도록. 나 이제 사랑 그만 좀 받아. 이런 정도로 해줘야 애들이 이렇게 안 싸댄대. 이 사랑에 굶주려서 그냥 갔다 오면 이렇게 난리를 쳐요. 그만큼 신경을 덜 써주는 거야. 그렇게 됐어, 이제. 이렇게 풀어주고. 네, 됐어. 좀 풀어졌어요. 이거는 갖다 줘야 되니까 차에다가 실어놓던 거. 이렇게 채워줘야 되니까 차에다 채워놔. 이렇게 내려가야 이제 걔는 어느 정도 정리됐고, 이제 닭자문 널어주고 닭물 주고 닭 관리 좀 하고, 이제 또 저쪽 견사, 이견사로 갑니다. 물도 좀 싣고, 물이 있습니다. 물도 좀 싣고, 물이 여기다 넣어보고. 몇 분 해졌냐? 8분 24초. 조금 더 찍어도 되겠네.
발 들어, 발, 발, 발. 타, 타, 타. 이놈들이 개코입니다. 개코. 이거 탄이 없을 때 저쪽에다 다 묶어놨는데 벌써 알고 냄새가 나서 냄새가 확 나니까 벌써 내려왔구나. 지금 경계하고 있습니다. 이쪽 저쪽 보면서 경계를 합니다. 이놈들이 개코입니다. 문을 확실히 잠가야 됩니다. 개코입니다. 그래서 조사봅니다. 쫓아가서 필요 없습니다. 지금 영역이 없기 때문에 그냥 와서 조사합니다. 우리 개들은 안 한대. 우리 견장 애들은 안 한대. 처음 본 아이니까 가서 조사불고 봅니다. 일단은. 아이고, 우리 흑룡이구나. 아이고, 우리 흑룡이구나. 이리 와라. 타나, 이리 와. 타! 탄 이리 와. 빗자루는 항상 여기 놔둬야 됩니다. 쌈 붙으면 두드려 패버려야 돼. 들어가라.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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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저기서 보고 있네. 저기서 보고. 예, 들어가도 보여. 꽃발 딛고 봐. 흑룡이 풀고. 너가 마누라 왔다. 자, 가자. 너가 마누라한테 가자. 너가 마누라. 너가 마누라 왔다, 이 새끼야. 너가 마누라 몇 개냐? 이거 부러워 죽겠다, 이 새끼야. 응? 너가 마누라 몇 개냐? 나가라. 흑룡이, 밖에 나가. 밖으로 나가라. 너가 마누라 왔다. 흑룡아, 너가 마누라 왔다. 나가라. 아, 이렇게 잘 안 먹어요. 모른 척 하지. 벌써 쫓아갑니다. 지금 마누라. 올라타. 가있어. 나 오줌 좀 싸고. 가있어, 가있어, 가있어. 가있어. 나 오줌 좀 싸고. 가있어. 똥 좀 싸야 되는데. 가있어, 가있어. 너 어디서 많이 본 아이인데. 너 몇 번째더라? 그래, 그래. 너 발자 맞네. 그래서 우리 주인 데리고 왔구나. 응, 알았어, 알았어. 나 똥 좀 싸고. 가만히 있어봐. 나 여기다 똥 한번 싸고, 오줌 한번 싸고, 똥 한번 싸고. 꼭 똥 쌉니다. 예, 뱅글뱅글 돔실로 털 세우고 등털 세우고. 좋아졌어, 좋아졌어. 우리 형님이 좋아졌어, 좋아졌어. 어워워워워워. 기분 좋아졌어, 기분 좋아졌어.
오바 떠는 소리는 기분 살려주려고 합니다. 다른 거 없습니다. 제가 뭐 나이도 <laughs> 60이 됐는데 이런 거는 저희들 기분을 살려서 up 시켜주려고 그러는 것 뿐입니다. 아이고, 물을 또 하나 더 들고 가서 익순이를 먼저 풀고 그 다음에 영순이 풀고 이렇게 차근차근 항상 해왔던 대로 타니가 똥을 여기다 딱 싸놓고 내 영역이니까 너희들 똥 넘어오지 마라. 딱 똥 선을 갖다가 선에다 딱 싸놨잖아요. 저희들이 아무 생각 없이 여기다 똥 싸는 거 아닙니다. 절대. 여기는 내 영역이니까 올라오지 마라. 내 검문소다. 보통 놈들이 아니에요. 키워보면요 놀랄 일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얘들 다 합니다. 새로운 친구가 왔는지 냄새가 벌써 싹 나요. 사람도 냄새가 난데. 가. 빨리 가. 너 비롱이냐? 비롱아, 너 갔다 오면 나하고 살겠다. 너무 좋아져 버려서 그냥 못 보내겠다. 어떤 사람이 돈이나 돈다발이나 하나 맡기면 줄 거야. 필요 없다. 어? <laughs> 영순아! 오오오오오오! 기분 좋아졌어. 흑룡이 기분 좋아졌어. 오오오오오오오! 아이고, 우리 강아지들 조심해라. 강아지 조심해라. 밟은다. 들어가면 안 돼. 들어가면 물려. 이제는 물려. 강아지들 보호하려니까. 네, 들어가면 물립니다. 영순이가 쫓아가서 물어옵니다. 아이고, 흑룡이 가네. 흑룡이 가네. 멀리 가네. 흑룡이 멀리 가네. 가만히 있어. 나 저기 좀 갔다 올게. 너 좀 거기 좀 가만히 있어라. 아이고, 다 보고 있습니다. 여기 이 안에를 다 보고 있어요. 밖으로 나가면 큰일 납니다. 한 마리만 나가도 큰일 나버려요. 이놈이 나가면 더 큰일 나버려요. 아주 큰일 나봅니다. 큰일 나버려. 저는 거짓말 안 합니다. 큰일 납니다. 이놈들 나가면 덜 큰일 나고, 저놈만 나가보면 큰일 납니다. 이놈하고 저놈만 나가보면 큰일 납니다. 제 때도 못 갖고 갑니다. 어이구 똥 싼다. 어이구 똥 싼다. 어이구 똥도 멋지게 싼다. 어이구 똥도 치야 돼. 뭐야 뭐 미끄러진 소리 난다. <laughs> 깜순이가 <laughs> 철판에 미스리어갖고 거기에서 어지르 미끄러져. 익순아, 저기가 똥 싸고 와. 똥 싸고 와. 옳지. 똥 싸고 와. 똥 싸고 와. 똥 싸고 와. 똥 싸고 와. 똥 싸러 갑니다. 똥 싸러 갑니다. 똥 싸라는 소리 안 하면 싸다 안 하고 맨날 채 놀기나 하고 개놈 새끼가. 똥 쌉니다. 깜순이도 싸고. 자, 다 쌉니다. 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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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고. 이제 여기를 잔디를 깔게 되면 개방을 못 하죠. 잔디가 많이 나도록 내년 봄까지는 여기를 이제 다 그물로 쳐서 싹 그물로 쳐서 해 놓을 겁니다. 잔디 까면 뛰어놀 수가 없죠.
뛰어놀더라도 뭐 한 마리나 들어가서 뛰어놀란가. 어쨌든 아이고, 잘 놀고 있습니다. 흑룡이라 연애질 합니다. 둘이 장난하고 똥 싸고 구경하고, 아이고 구경합니다. 보시면 알겠죠? 자, 꼬리털이 영순이하고는 틀리죠. 이 값어치하고 저 값어치는 익순이가 이 길을 따라올 수가 없습니다. 뭐 그저 익순이 견주님이, 예, 익순이 부견이 들어서 기분 나빠도 할 수 없고, 나는 있는 소리를 그대로 하기 때문에 이제 틀린 소리 안 합니다. 익순이 꼬리가 영순이 꼬리를 평생이 가도 따라올 수가 없습니다. 꼬리는 똑같이 딸딸딸 말린 꼬리입니다. 그러나 따라올 수가 없습니다. 가면 갈수록 또 영순이가 더 좋아져 버리니까 익순이가 그거를 따라잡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씨앗이 중요하고 또 사랑이 중요하고 둘이 사랑합니다. 사랑을 할 때는 좋지, 사랑을 하고 나면 괴로워. 사랑을 하면은 너무 좋지. <laughs> 그렇지. 세상 만사가 다 그렇단다. 네. 어차피 한번 태어난 인생 멋지게는 살고 가야지. 남 안 하던 것도 해보고, 남 하던 것도 해보고, 남 못한 것도 해보고, 내가 안 해본 것도 해보고, 안 해보고 가면 바보, 해보고 싶은데 안 한 것도 바보. 하고 싶을 때는, 맘 먹을 때는 해야 됩니다. 내가 한번 키워보다가 중도에 실패하더라도 해봐야 됩니다. 모든 것은 해봐야 됩니다. 결혼은 미친 짓이야. 아, 어디 가면 그런 소리를 할 겁니까? 얼마나 질투심에 났으면 결혼은 미친 짓이야. 얼마나 질투가 났으면, 결혼한 사람들이 얼마나 부러웠으면. 근데 해보면 별것도 아닙니다. 어여여여여여여여, 누구냐? <laughs> 오늘은 건빵을 찾아봐야 되는데, 어여여여여여여여여, 이제 점점 나타납니다. 이제 점점 나타납니다. 자, 발 색깔이 점점 더 진해지고 얘들은 좀 연하고 그러죠. 점점 상머리가 나타나고 좋은 놈이 나타납니다. 네, 기다리십시오. 다 내가 정해서 드립니다. 다 똑같이 태어나지 않습니다. 내가 아무리 비슷합니다 라고 태어나도 다 틀립니다. 크면 이놈 틀리고 저놈 틀리고 저놈 틀리고 이놈 틀리고 이놈 틀리고 이놈 틀리고 전부 다 틀립니다. 우리 집에 개 똑같으니까 한 마리도 없습니다. 자, 전부 틀립니다. 자, 생긴 모습 모든 것이 틀립니다. 자, 얘 틀리고 얘 틀리고 저 얘 틀리고, 자, 그렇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아이는요, 내가 보장을 합니다. 이 아이는 무조건 종견감입니다. 이 아이는 종견으로 써도 손색이 없는 아이입니다.
모든 것을 다 갖추고 태어났습니다, 이 아이는. 자, 이제 기가 설라고 살짝살짝 들립니다. 제 눈은 정확한 예리합니다. 살짝만 봐도 압니다. 이제 기가 설러갑니다. 앞으로 한 10일, 한 15일이면 이제 거의 잡힙니다. 기가 설 것을 들립니다. 뛰어다닐 때 보면 압니다.